콜라 한 캔이 1달러야.
1달러? <laughs> 그래요?
1달러야.
어,
1달러래야 뭐 천 얼마잖아, 우리나라 돈으로.
어, 음,
꽤 비싼 거지? 그치?
그, 우리나라 콜라 얼마 지금 몇천 원 하잖아요.
여기 거로 하면? 몰라.
선생님, 콜라 먹으면 또 물 먹고 싶어. 어, 콜라 먹으면 물 먹고 싶어.
소화가 안 돼서 그렇지.
아, 급하게 먹었어?
응. 아니, 급하게 먹은 게 아니고 이상하게 소화가 안 돼.
위장 줄까?
아유, 위청수 있어?
어.
콜라가 위청수야.
아, <laughs> 아니, 위청수 먹으면 속청 있잖아. 금방 딱,
아, 이렇게 타니까 좋은데?
어, <laughs> 그러니까, 아, 시원하고 좋잖아.
아, 거기 거꾸로 타봐. 재밌어.
어, 그러니까, 여기 일부러 저 사람이 찜한 건데, 선생님이 이렇게 와가 자리 뺏은 거야.
누가?
저 아까 저 총무가 일부러 여기 찜한 건데.
어떤 사람이?
우리 총무 있잖아, 총무. 총무가 찜한, 그 남자,
총무가 누구야? 누가 총무야? 저 사람? 젊은 총각?
아니, 그 신문사 사장, 어, 거기 모임에 총무잖아.
거기가 총무야?
그 사람이 요 앞에 저 뒤에 앉았잖아. 또 쌤 찾았어. 없어가지고.
어, 이거 샀잖아.
어, 그래도,
아우, 여기 너무 고즈넉하다.
어?
응?
천년 역사가 천년이래, 여기가.
그러니까 오래돼 보이잖아.
어, 아니, 아니, 그러니까, 수도가,
어. 이야,
하노이가 수도 천년이래.
야, 대단하다.
경주가 천년이잖아요.
경주가. 근데 경주는 활성화가 안 돼.
네, 그러니까.
지자체라서 그래. 거지 같은 지자체를 해놔가지고 너도 나도 다 똑같은 거 만들어 놔가지고 거기까지 갈 필요 없어, 경주까지.
음. 그래도 경주 능도 있고, 그렇잖아요. 능이 크잖아요. 그런 거는.
아, 능, 그렇지. 능은 따라할 수 없지, 능은.
석굴암도 세계에서 유일하게 석굴암도 우리나라밖에 없어, 이거.
참 교수님 붙일 성도 많아.
네, 네.
아유, 어떻게 보면 꼭 저기 베트남 사람처럼 생겨가지고 자그마하니.
아까 봤어요. 그래요? 아까 1달러 사람 그 사람 재밌지? 봤어요?
어,
어, 1달러로 사진을 보통 한 방 찍어주는데 나는 10방 찍어줘.
그래, 그래, 그래. 그래야 또 저기
어, 그러니까. 그 나 같은 사람이 또 올리고.
저래 재밌는데 뒤에 타는 사람이 없네.
전복희.
야, 여기 진짜 고상하다, 고상해.
위험해, 괜찮아. 고상해?
산이.
고상해? 뭐가?
고상하다고.
아, 우리나라도
아담하면서 고상하네.
설악산이 있는데 많이 있어요.
아유, 설악산은 이런 거하고 또 틀려.
에이, 너무 조그만해. 절대 조그만하고, 케이블카도.
절이 큰 거하고 작은 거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?
그래도
역사가 중요한 거지.
사람들이 하롱베이 가는 길에 들리는, 일부러 들리는 거야. 그래서 개발한 거예요. 특별하게 뭐, 의미가 있는 건 아니야. 다 먹었어요.
다 먹기는 두 모금밖에 못 먹었어.
빨리 먹어야 돼.
여기는 왠지 한번 왔다가 가면 왠지 아쉬운 미련이 남는 곳이야.
사진 많이 찍었어.
사진 안 누가 뭐 사진 안 찍었어.
아까 셀카 찍더니만
아, 셀카로 내가 내 사진이
셀카 본 거야,
그래서
<laughs> 나 이거 지금 셀카에 재미 붙여가지고 셀카를.
아, 셀카를 가져오는 건데.